안녕하세요. 행복시대연구소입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동차 보험은 당연히 가입하고 계시죠? 그런데 자동차 보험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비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형사합의금이나 벌금, 그리고 사건이 커졌을 때 필수로 들어가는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지금까지는 운전자 보험에서 변호사 선임 비용을 최대 5천만 원까지 보장해줬는데요. 문제는 이게 2025년 12월 곧 축소 예정이라는 겁니다. 개정 후에는 자기부담금 50%, 심급별 최대 500만 원만 지급됩니다. 기존 대비 보장 규모가 대폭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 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보장 상태를 점검해서 보수하셔야 하고 아직 없으시다면 개정 전인 12월 12일 이전 가입이 유리합니다. 보험료는 비슷한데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지금이 훨씬 크니까요. 그럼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동차 보험 있는데 운전자 보험이 또 필요해? 차이를 쉽게 정리드릴게요. 자동차 보험은 피해자 배상 중심, 차를 운전하다 발생한 사고에 대한 대물대인 손해배상 보장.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본인 보호 중심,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비용, 부상치료비 지원. 즉, 자동차 보험은 남을 위한 보험이라면 운전자 보험은 나와 가족을 위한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운전자 보험 가입 시 무엇을 꼭 확인해야 할까요? 다음 보장 특약이 핵심입니다. 이건 꼭 넣으세요. 필수 보장 특약 체크리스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2억에서 2억 5천만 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6주 미만, 벌금 3천만 원, 벌금 500만 원, 변호사 선임비용 5천만 원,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염좌 포함 30만 원, 비탑승 사고도 포함되는지 확인. 이 조합이면 대부분의 형사적 리스크는 정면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 대리운전 이용이 잦으신 분들, 출퇴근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가입은 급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보장 축소 전에 점검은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행복시대연구소는 앞으로도 내 삶에 꼭 필요한 생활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